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선 2021년 고3 6월 모의고사에 반영된 EBS 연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의고사는 EBS 직접 연계 폐지가 처음 시행됐죠. 그래서 흥미롭기도 했었는데요. 연계를 보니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였어요.
직접 연계가 없어졌다고 크게 어려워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직접 연계 문제는 원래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네, 살펴본 결과 수능 영어 연계 교재로 충분. 이거예요. 왜 이런 결론을 내렸냐면요. EBS 교재와의 연계율이 51.1%, 23문항으로 지난 수능에 비해 20%가량 축소되었고, EBS 수능 특강에서 직접 연계 없이 간접 연계로만 출제되었고, 신유형은 없었으며 다양한 모듈에서 일부 고난도 문항들을 통해 변별력을 확보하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EBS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독해만 놓고 보면 실제 비중은 달라져요. 28문제 중 12문제니 42.9%죠. 여기에 1지문 3문항이 있으니까 비중은 또 줄어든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그나마 주목할 건 두 문제인데요. 그나마 어려워서예요. 또는 앞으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이죠. 문제를 살펴보실 텐데요. 왼쪽은 연계지문, 오른쪽은 출제 문제예요. 이 둘을 나란히 배치할 테니까 같이 살펴보시는데 화면을 멈추고 풀어보신 다음 영상을 보시면 좋겠어요. 어르신들의 정서적 삶과 감정처리 역량이란 소재가 비슷해요. 둘 다 어르신들께서 인생의 연륜만큼 감정을 잘 절제하시고 걸러내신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문제요. 팬심이란 소재는 같아요. 그러나 연계 교재는 동일시를, 육모문항은 스포츠의 경제적 측면을 다뤄요. 그래서 연계가 그닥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이젠 나머지 10문제를 볼게요. 이 문제들은 쉽게 출제되어서 연계 교재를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문제 보겠습니다. 18번 박물관 멤버십 회원이란 소재가 같습니다. 19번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만남을 다루고 있어요. 20번 과학을 담은 매체를 다루고 있고요. 25번 연령별 독서 매체에 대한 글입니다. 26번이요. 두 지문 다 사진의 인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27번입니다. 치즈 공장 견학을 소재로 하고 있죠. 이번엔 듣기 교재에서 연계를 했네요. 28번 야간 놀이를 다루고 있네요. 마지막을 장식하는 1지문 3문항은요. 대학 졸업 후 누리는 대담한 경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들도 다 봤으니까 정리할게요. 연계가 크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연계 교재를 확실하게 떼면 출제 지문들을 넉넉히 이해할 수 있겠네요. 연계 교재는 어휘, 문장, 어법, 내용에서 수능이 바라는 모든 걸 갖고 있어요. 그러니 매일 연계 교재를 보세요. 어휘, 문장, 어법 내용에서 자기에게 맞게 학습하도록 하세요. 비연계 문제 풀려면 연계 교재로 부족하다고요? 그건요.
뺑. 제가 걱정되는 거는요, 직접 연계가 없어졌다는 걸 이유로 해서 <clears throat> 지문들이 남발되는 게 제일 걱정이 됩니다. 1등급 받으려면 이 정도는 풀어야 됩니다. 이런 논리로 엄청 어려운 지문들을 또 엄청 어렵게 만들어서 쏟아붓진 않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 돼요.
절대평가의 수능 영어는 최고 난이도로 꼽히는 문항도 지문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연계 교재에 수록된 지문들을 완벽하게 떼면 돼요.
여러분이 봤던 연계 교재에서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 내용을 이해할 때 그 지문에 등장하는 주제와 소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영어 실력이 열쇠고 그 영어 실력은 어휘와 문장 해석과 내용 이해 순서대로 다 이해를 하셔야 된다. 뭐 연계 방침이 어떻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50%나 나오죠? 그리고 직접 연계 없이 간접 연계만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간접 연계의 출처는 바로 EBS 연계 교재입니다. 그리고요, 연계 교재가 한번 보세요. 어렵죠. 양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렵고 많은 양의 연계 교재를 소화하는 것도 여러분한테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수능 영어 연계 교재로 충분. 명심하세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